자, 오늘 이 시간에는 <clears throat> 우리 교재 구 쪽에 중복조합 설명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복조합이요. 네, 봐봐. 자, 중복조합 봐보겠습니다. 자, 중복조합이란 말은 쉽게 생각해서 뭘까? 얘도 중복을 모아 허락한 조합이겠죠.
허락.
네? 중복을 허락한 조합. 자, 이 의미를 잘 알아야 돼. 여기 봐봐. <clears throat> 자, 예를 들어서 용현이가 이마트를 갔어. 이마트를 갔어. 오케이? 이마트에는 귤도 충분히 있고 사과도 충분히 있고, 네? 키위도 충분히 있는 거지. 맞죠? 용현이가 뭐 귤하고 사과하고 키위를 이마트에 있는 걸 다 살 수는 없을 거 아니야. 네? 그렇잖아. 그럼 여기 봐봐. 생각을 해봐. 용현이가 귤하고 사과하고 키위를 있지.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만 산대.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를 사는 경우의 수를 봐보자. 그러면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여기 봐봐. 중복을 허락해서 뽑는다는 말이 뭐냐면 여기 봐봐. 용현이는 귤을 다섯 개를 다 살 수도 있는 거지. 사과만 다섯 개 사도 상관없는 거죠. 그치? 키위만 <clears throat> 다섯 개 사서 상관없다 이 소리지. 아니면 귤을 어떻게 사고 네 개 사고 사과를 한 개 살 수도 있는 거잖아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예? 그럼 선생님이 이걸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. 그냥 귤을 X, 사과를 Y, 키위를 Z라고 했어. 어? 얘를 더해서 뭐가 돼야 되냐? 오가 돼야 된다 이 소리죠. 예? 그러면 이 말은 뭔 말일까? X하고 Y하고 Z는 뭘까?
정.
음이 아닌 정수겠지. 예? 이 음이 아닌 정수라는 말이 뭔 말이야? X, Y, Z는 뭐라 이 소리야? 영이 될 수도 있다 이 소리야. X, Y, Z가 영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이 뭐냐면 귤하고 사과하고 키위 중에 여기서 이런 말하고 똑같은 말이 이 말은 단 귤, 사과, 키위 중 한 개도 <clears throat> 사지 않는 과일이 있을 수도 있다.
이 말이 뭔 말이겠어? X, Y, Z는 영을 포함한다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겠지. 이해 가야 안 가요? 가지? 그지? 그런데 <clears throat> 선생님이 만약에, 아니 용현이가 나는 귤하고 사과하고 키위 중 무조건 모든 종류의 과일은 살 거야. 어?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, 용현이가. 그지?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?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오인데 여기서 귤하고 사과하고 키위는 무조건 산다는 말이 무슨 말이겠어? X, Y, Z는 뭐다? 자연수라 이 소리지. 무조건 하나는 산다 이 소리야. 쌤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냐? 얘가 이 개념 자체가 중복을 허락해서 중복을 허락해서 뽑는 개념이라 이 소리야. 용현아 이해 가니? 예? 그치? 그죠? 자, 그럼 여기 봐봐. 얘의 의미는 뭐가 되냐? 자, 세 종류의 과일 중에서 몇 개를? 다섯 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뽑는다 이 소리죠. 오케이? 얘가? 그래서 얘는 계산 어떻게 하냐? 삼 더하기 오 마이너스 일 씨 알 이렇게 계산하면 돼 이 소리야. 알겠어? 여기 봐봐. 중복조합 엔에이치알은 어떻게 된다? 계산할 때 n 더하기 r 마이너스 일 씨 알 이렇게 계산하면 돼 이 소리야. 알겠어요? 자, 중복조합에서는 잘 들으세요. n이 r보다 클 수도 있고 n하고 r하고 똑같을 수도 있고 n이 r보다 작을 수도 있습니다. 오케이? 엔에이치알에서는. 알겠습니까? 중복조합에서는요. 알겠지? 자, 그런데 여기 봐봐. 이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냐? 이 경우는 생각을 해봐. X, Y, Z가 자연수지. 중복조합을 쓸 수 있는 건 정수일 때만이야. 음이 아닌 정수일 때만. 영을 포함할 때만이야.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? 봐봐. X, Y, Z가 자연수니까 어떻게 돼? X를 이렇게 썼어. X 다시 플러스 일, Y를 Y 다시 플러스 일, Z를 Z 다시 플러스 일이라고 하고 X 다시 Y 다시 Z 다시를 뭐라고 하냐? 음이 아닌 정수라고 생각했단 말이야. 음이 아닌 정수. 그럼 X 다시 Y 다시 Z 다시는 뭐야? 영부터 시작한다 이 소리지. 얘를 여기다 넣어서 생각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? X 다시 플러스 일, Y 다시 플러스 일, Z 다시 플러스 일은 뭐가 돼? 오가 된다 이 소리죠. 예? 얘는 X 다시 Y 다시 Z 다시는 뭐가 되냐? 이가 돼버린다 이 소리지. 이렇게 고쳐놓고 나서 얘는 답을 어떻게 해야 돼? 세 종류에서, 세 종류의 과일에서 음이 아닌 정수가 되니까 뭐가 돼? 이가 되게끔 하는 두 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뽑는다 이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
이해 갔어요? 이 개념 이해 가니? 이해 갔지? 예? 이해 갔죠? 자연수일 때와, 예? 자연수의 개념은 뭐야? 무조건 한다, 한 개를 산다는 개념이야. 무슨 말 알겠어요? 예? 그 다음에 중복조합 이 개념. 중복조합을 이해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두 가지 개념, 이 개념이 꼭 있어야 된다, 이 소리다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알겠어요? 모르겠어요? 알겠지? 진짜로 이해 갑니까? 자, 선생님이 이것도 왜 n 더하기 알 마이너스 일 씨알인 걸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, 이거에 관련된 거는 시험에 거의 나오지 않아요. 어? 그러니까 엔에이치알은 이 공식을 외우세요. n 더하기 알 마이너스 일 씨알. 알겠어? 자, 해봐. 좀 이거 적응 좀 합시다. 자, 예를 들어서 해봐봐. 오 에이치 삼이다. 계산 어떻게 되는 거야? 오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일 씨 삼 이렇게 계산하면 네 줄이지. 오케이? 그럼 얘는 뭐가 되냐? 어? 칠 씨 삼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네 줄이죠. 어? 예를 들어서 이 에이치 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? 이 더하기 오 마이너스 일 씨 오 이렇게 된다 이 줄이지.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?
육십,
육 씨 오지. 육 씨 오는 뭐하고 똑같아?
육십.
육 씨 일하고 똑같다 이 소리죠. 예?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된다 이 소리야. 자, 이것만 좀 익혀주시길 바래요. 알겠지? 이해 갑니까? 이해 갔어. 자, 여기서 한번 끊어갈게요. 알겠지? 자, 중복조합 쪽 개념 이해 가죠? 예? 음.